이거 두릅 브로콜리 내가 키운 거 두릅도 내가 키웠지. 미나리 대추동 미나리 먹어봐라. 어떤 거 맛있나?
음.
작년에 맛하고 비슷하나? 어?
부드, 부드러워서 입에서 살살 녹습니다.
씨, 방송국에 방송국 멘트하는 게 제가 하고 있는 그냥 맛있다 하면 되지. 어?
맛있어.
나는 소주 한 잔. 자, 자, 또 내, 내 짝이지. 내 얼굴 나도 되고 안 나도 되고. 시커먼 얼굴. 어?
까만 얼굴이 하얗게 나오나.
연타이가. 자, 돼지고기 가지고. 음, 맛있다. 음. 이게 내 느낌인데, 병화 형님이 모두싹을 몇 번 관조를 했기 때문에, 아, 연면시비 했기 때문에 맛이 더 좋은 것 같다. 그래서 꺼라.